네. 지금 미세 현미경을 통해서 모세혈관이 어떻게 움직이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미세혈관이 본인의 손에서는, 손가락에서는 피가 그렇게 활발하게 그렇게 움직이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액티바 707을 칠을 한 다음에 어떤 현상이 일어난지를 잠깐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칠한 이후에 액티바 707을 칠한 이후에 혈관이 이렇게 빨리 도는 것을 현미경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루 일과 중에 스트레스와 과도한 업무로 인해서 몸의 피로가 축적되어 있다가 본 제품을 칠을 한 방에서 숙면을 취하고 나면은 몸의 가뿐함을 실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제품은 저희 액티바 707은 단순히 채집증후군만 제거하는 기능뿐만 아니라 혈관까지도, 미세 혈관까지도 잘 돌게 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원적외선과 음이온이 지속적으로 분출됨으로 해서 이러한 기능까지 가지고 있는 것이 액티바 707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laughs> 예, 오늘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우리 배대열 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오늘 황금손은 인천 부평구에 있는 주식회사 참길 우리 박술목 사장님을 찾아왔습니다. 예, 아주 인상이 서글서글하고 좋으신데 이거 요즘 돈벌이가 잘 되시나 봐요.
<laughs> 그렇진 않습니다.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인상이 서글서글하게 좋으세요?
다 어렵습니다. 예. 뭐 인상 쓴다고 해서 예, 뭐 잘 될 건 안 될 거 잘 되고 그러진 않지 않습니까?
예, 제가 소문 듣고 찾아왔습니다.
예. 예.
새집 증후군 이런 유해 물질들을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계신다고, 그리고 또 상품화 시켰다고 해서 제가 우리 배대열의 세상만사에서 구독자들하고 또 전 국민들에게 좀 알리고 싶어서 찾아왔거든요.
네네네네. 네. 네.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그 사업의 비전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건지, 그리고 이것이 보급이 되면 국민들한테는 어떤 영향이 있는지 좀 한 말씀 해 주시죠.
예. 네. 네. 예. 네. 아, 예.
먼저 제가 이제 그 메인 사업으로는 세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생육방파 에너지 발원은 액상 숯이라 해서, 예, 이제 액티바 707이라고 하는 제품인데, 예.
예. 아, 액티바 707이 바로 이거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아, 예.
예, 그 집을 짓고 인테리어를 하고 나면은 유해 물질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네네.
이 유해 물질이 참 무섭습니다. 요번에 라돈 아시죠?
예. 예, 알죠.
이 라돈이 사회적 문제가 됐는데, 이 라돈은 저는 벌써 20년 전부터 라돈이 얼마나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이 무서운가를 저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미 이런 라돈을 차단 내지는 저감시켜주는 기능을 저는 이미 이걸 갖다 함유를 시켜놨습니다.
네. 네.
예, 이 제품에다가, 예, 시켜놓고, 이제 공기는, 물은 가려서 마실 수가 있겠죠.
네네. 네네. 네. 네네.
그러나 공기는 우리가 누구도 가려 마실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집을 짓고 나면은 이런 유해 물질이 나오는데, 이 유해 물질을 갖다가 근본적으로 차단 내지는 저감을 시키게 주는 그런 기능성 제품입니다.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기능성 페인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명 숯페인트라고도 그렇게 말을 합니다.
네네. 네.
예, 말을 하는데 요사이 보면은 인테리어 할 때 또 천장에 텍스를 잘 안 하고 요새 누드 상태에서 검정 페인트를 사용하시는데, 검정 페인트를 사용하지 마시고 저희 액티바 707 숯페인트를 쓰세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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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아, 액티바 707 숯 페인트.
그러면은 예, 예. 예, 예, 예.
숯은 일반적으로 탄소인데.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이 탄소가 그 공기를 맑게 정화시켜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천장에다가 이걸 식당에 인테리어를 하고 할 때 칠을 해놓으면은 일단 습도 조절 역할을 해줍니다.
네. 아하.
그리고 잡냄새, 음식물 냄새, 담배 냄새 이런 걸 갖다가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 예. 예, 흡수를 해버리죠.
그렇죠. 예.
네, 네.
이러한 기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집을 짓고 나면은 석고보드 또는 이제 콘크리트 그 세멘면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예. 그렇죠.
그 위에다가 도포를 하는 거예요.
아하.
예, 거기다가 도포를 하고 나면은 콘크리트에서 또는 석고에서 나오는 각종 유해 물질, 보통 콘크리트에서 나오는 대표적인 물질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라돈입니다.
네, 네. 네, 네. 라돈.
라돈, 육각크롬, 비소 이런 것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비소, 육각크롬.
왜 그 배 대표님 그 혹시 그 콘크리트를 만져보셨어요?
예. 네, 네.
만져보면은 이게 미끌미끌해요.
그렇죠.
미끌미끌하면서 나중에 되면 손이 쩍쩍 갈라져요.
네, 네.
이 유해 물질은 크게 분류하면 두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네, 네.
활성기체와 비활성기체.
예.
활성기체라 하면은 공중에 떠다니는 겁니다. 이거는 주로 이제 휘발성 유기화 물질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그 벤젠, 톨루엔, VSS, 뭐 휘발성 이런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상 베이크아웃을 시키면 나가요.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네.
근데 지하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비교적 건강이 폐가 안 좋다고 그러죠.
네,
3명 중에 1명은 암으로 죽는다는데 한 명이 그 중에서 가장 프로테즈가 1등 암이 뭐냐?
네, 예.
폐암입니다.
그렇죠.
예, 폐암이 진짜 무섭습니다.
폐가, 예. 네, 네.
그래서 그런 유해 물질을 갖다가 이게 차단 내지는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액티바 707인데 여기에다가 20여 가지의 특수 광물 성분을 함유를 시켜놨어요.
아하. 네,
이를테면은 진주, 자수정, 뭐 물론 옥도 들어가가 있고 사람이 먹어도 인체에 해가 없는 그런 특수 광물 성분을 함유를 시켜놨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세포 조직을 활성화시켜주는, 즉 말하면 우리가 그 원적외선 이야기 들어보셨잖아요.
아, 그럼요. 예,
예, 저희는 원적외선이라 하지 않고 생육광파 에너지라고 그럽니다.
예, 예. 생육, 광파 에너지.
생육광파 에너지. 예, 파장의 길이에 따라서 이게 차이가 있는 건데, 예, 5명 들으면 길고, 예, 그런 성분을, 기능이 있습니다.
예. 아하. 예, 예.
그래서 우리 체내에 침투해가지고 각종 노폐물을, 예, 배출시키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예, 또 집안에서 나오는 전자파를 갖다가 근본적으로 차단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 또 집안에서, 예, 이제 여러 가지 이런 뭐랄까, 나오는 뭐 음식물 냄새다, 콘크리트 냄새다, 또는 뭐 화분에서 나오는 냄새다, 이런 여러 가지 종합적인 냄새를 근본적으로 차단해주는 기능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네.
숯을 벽에 바른다면 건강한 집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겠죠. 액상 참숯 마감재가 바로 그러한 제품인데요. 생육광파 에너지를 방출해 항균 효과가 아주 뛰어나다고 합니다.
웰빙 바람으로 친환경 마감재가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건축물 내부의 초벌용 마감재인 이 액상 참숯은 건강한 집을 만드는 또 하나의 방법인데요. 활성탄의 주 원료인 야자수나무, 대나무 숲 등으로 만들어진 액상 참숯은 규산 알루미늄염과 20여 가지의 천연 미네랄이 들어있어 식품 첨가제로도 허가될 정도로 안전합니다. 가장 큰 특징은 생육광파 에너지를 방출시켜 집안에서 발생하는 각종 유해물질을 분해시켜준다는 점인데요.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군요.
예, 예.
네, 액티바 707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예.
또 좀 더 설명해 주세요.
예, 조금 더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이제 그 화재가 나면은 집이 순식간에 전체적으로 화염이 다 번져버려요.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그게 역할을 뭐냐?
네.
바로 벽지입니다. 벽지가 주범입니다.
예, 그렇죠.
이 벽지가 순식간에 집안에 전체적으로 화약 역할을 하면서 전도 역할을 해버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죽는 것이 불에 타서 죽는 것보다 유독가스 때문에 죽죠.
네. 그렇죠.
근데 저희 제품이 요번에 개발된 에코셀라라고 하는
예.
단열, 차열, 불연, 결로, 곰팡이, 새집증후군, 예, 불연, 곰팡이, 새집증후군, 원적외선, 음이온, 이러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에코셀라라고 합니다.
단열, 차열, 불연, 결로, 곰팡이, 새집증후군, 원적외선, 어미온. 네네. 예. 아, 네네.
예. 그래서 액티바 707 숲페인트를 먼저 칠을 하고, 요걸 먼저 칠을 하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벽지 대신
네.
이 페인트를 칠을 합니다.
여기 이제 시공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네네.
그러면은 벽지 대신을 칠을 하기 때문에 벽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뭔가 무늬가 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무늬가 좀 있어야 돼요.
<laughs> 예술 작품을 그려놨네.
그래서 그렇죠. 이런 무늬를 낼 수 있는 것이 무려 600가지를 무늬를 낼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여기 한번 저 온도를 좀 변화시키는 걸, 예, 예, 한번 좀, 예.
예. 아, 예, 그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또 실내 온도에 따라서 또 이렇게 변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예, 카멜레온이네요.
예, 카멜레온입니다.
네, 네,
뭐 말도 있고 원숭이도 있고 동물도 있고 식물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있는데 요 색깔이 변합니다.
네, 예, 네, 네.
실내 온도에 따라서.
한번 변하는 모습을 한번 지켜보죠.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자, 지금 요게
네, 네, 예, 예. 지금 뜨거운 열을 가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변하죠.
여러분, 색상이 변하는 모습 보이시죠? 이야, 정말, 예. 예, 색상이 변하는 게 확실히 보입니다.
예. 이렇게 놓아두면은 다시 원래대로의 색깔로 돌아가 버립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겨울철이나 여름철에 다 이 색상이 달리 보이겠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어허,
예, 요것이 이제 에너지 절감 효과가 평균 30%, 예, 최대 70%의 에너지 절감 효과를 낼 수 있는 바르는 벽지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하하하.
예, 예.
네, 네.
그리고 예, 요런 자 기능을 가진 제품도 저희가 생산을 하고 있고, 예.
오늘, 예. 네, 네.
그리고 또 자랑할 게 또 있는데, 바로 이 그 빨래 건조대입니다.
예, 너름이.
빨래 느름이. 예. 빨래 느름이라고 하는 이제 우리가 빨래 건조대가 무려 약 한, 시중에 뭐 많은 가지수가 있습니다.
예. 네.
무려 약 한 120가지가 있다고 그래요.
네, 네.
빨래 건조대가 120가지가 있다고 그러는데 저희 회사에서 한 10여 가지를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네. 네.
빨래 느름이 이제 그 핸들식 반자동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네, 네.
요거는 이제 일석오조의 기능을 갖췄다고 하는 건데, 모든 빨래는 위를 보고 늘든지, 물론 나중에 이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또는 스탠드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이거는 일석오조의 첫 번째는 내가 원하는 키만큼 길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기 그러니까 작업하기 편하게, 예.
그렇죠. 허리춤까지.
높이를.
예, 심지어는 전신장애자도 쓸 수 있을 정도로 바닥까지도 내릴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예. 그런 다음에 빨래를 널고 다시 위로 올려버리는 핸들식 반자동이라고 그래요.
오늘 우리 박술목 사장님께 여쭤볼 말씀이 있는데요.
예. 네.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아, 예, 말씀하세요.
저기 오늘 여기 와서 보니까요.
예.
이 뒤에 아주 다양한 상장장, 위촉장, 표짝장, 감사장, 이런 것들이 제가 숫자를 다 셀 수도 없고요.
예. 예, 벽 하나를 두 배를 했죠.
이 심지어 옆에 베개까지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근데 이 회사, 주식회사 참길 사원 한번 보세요, 여러분. 너와 나, 현재와 미래를 생각하는 기업이 되자. 야, 실천, 실천. 정직이 최고의 상술이랍니다, 여러분. 경험이란 열쇠로 성공의 문을 열자. 믿음으로 위기를 극복하고 기도로서 열매를 맺자. 야, 정말 참 대단한 기업, 대단한 기업가, 대단한 사장님이십니다.
예.
정말 이렇게 아무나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상장, 표창장 이런 것을 받아본 <laughs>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사실 능력이 없으니까 당연히 그렇겠지만은 우리 박 사장님 지금 얼핏 봐도 한 40, 50개는 넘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상장, 표창장, 임명장, 위촉장, 감사장, 인정패, 와, 도대체 이름도 정회원장까지 무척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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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많은 다양한 활동을 했다는 그게 증거인데 정말 대단하십니다.
네. 예.
제가 칭찬을 할 수밖에 없네요.
어떻게, 예, 감사합니다.
예, 좀
예, 근데 어떻게 보면은 살아온 발자취죠. 예, 뭐 한 벽면, 뭐 양쪽 면을 다 이렇게 가득 채운 것이 자랑이 아니라, 예, 제가 이제 이거를 아침에 출근하면서 딱 이렇게 제일 먼저 봅니다.
그렇죠. 예. 네.
아, 내가 이렇게 발자취로 살아왔구나.
네, 네, 네.
살아왔다는 이야기는 다시 말하면은 앞으로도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그런 그 마음가짐을 새로 갖게 되죠.
네. 네. 네.
예, 그러면서 정말 정직이 최고의 상술이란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가려고 또 기업을 그렇게 하려고, 예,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자.
제가 뭐 한 가지 많은 뭐 자랑을 할 건 없지만 제가 요거 하나만은 꼭 자랑하고 싶습니다.
예, 그게 무엇이죠?
예, 요거는 소위 말하면 그 용감한 시민상이라고 하는, 예, 감사장인데, 현행범 강도 4명 중에 2명을 제가 맨손으로, 예, 잡은 겁니다.
예. 예. 와.
특수강도를,
예, 예.
과도를 휘두르고 하는, 예, 칼을 들고 설치는 그런, 예, 제가 한때 또 유단자였습니다.
예. <laughs> 야.
<laughs> 예, 유단자였는데, 예, 좀 또 그 옆에 보시면은 제가 또 한 웅변 합니다.
<laughs> 아, 네.
<laughs> 예, 요거는 저 웅변 제가 대회 나가가지고, 예, 최우수를 받은 그런 상장입니다.
예. 네, 네. 예, 내무부 장관상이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또 이제 여러 이제 장관상을 밑에도 쭉 이렇게, 예, 받은 뭐, 예, 환경부 장관상이라든가 또는 이제 뭐 중소기업, 벤처기업 장관상이라든가 기타 이런 이제 상들을 들어가 있는 것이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내가 소신껏,
예. 예. 아무튼 제가 이런 걸 보니까 참 열심히 살아왔다는 하나의 증표고요.
예, 예,
제가 잘 좀 보도해가지고 기업이 더 발전하는데 작은 디딤돌이라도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예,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주식회사 참길 회사 바로 여기 정문입니다. 빨래 너러미가 주종 상품, 주력 상품인데요. 주식회사 참길입니다, 여러분. 여기 기업 부설연구소도 있고요. 연구개발 전담부서가 있는 그런 참길입니다. 한국산업기술 전용협회에서 이렇게 인증패까지 다 받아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식회사 참길에서 나오는 빨래 너러미 많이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